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수익이 터지는 신호, 급등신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LG이노텍, 대덕전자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약세장에도 불구하고 기판 관련 기업들은 신고가를 또 기록을 합니다. 매일매일이 신고가예요, 지금. 올해 전망이 도대체 얼마나 좋길래 지금 며칠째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신고가를 기록하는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대덕전자. 와, 오늘도 지금 신고가를 새롭게 또 갈아치우는 모습이죠. 전체적으로 기판 관련 기업들의 흐름들이 너무 좋아요. 이 증권가에서 올해 지속 기판 관련해서 좋은 시세 나와줄 거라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고 떠들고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아무리 좋다지만 지금 며칠째 이렇게 쉴 틈 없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종목들 지금 관심 갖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지금 내려와 주질 않아요. 한 번씩 이렇게 좀 눌려주는 구간이 있어야 우리도 한번 진입을 할지 말지를 좀 결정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기 바쁩니다. 결국에. 사실 이렇게 신고가를 가게 되면 차트적으로 분석하기는 굉장히 어렵죠. 저항이 없으니까 수급으로 밀어 올려버리면 탄력 있는 상승 추세가 이어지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차익 실현이 나오게 되면 고점에서 이렇게 물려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섣부르게 진입하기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보유자의 영역이다. 신규 매수는 그래서 좀 자제를 하셔라. 이렇게 나중에 눌림목이 나왔을 때는 충분히 접근하실만 해요. 하지만 지금은 신규 매수는 자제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자, 다음은 이 1분기의 깜짝 실적이라는 이 보고서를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수학의 질주가 시작된다. 이미 주가 지금 질주 시작하고 있잖아요. 질주를 하는 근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요 보고서를 토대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우선 목표 주가를 36,000원으로 상향을 합니다. 연결 22년 1분기 연결 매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370억 원 분으로 전분 대비해서 38%, 전년 동기 대비해서 452%나 증가를 해요. 그러면서 종전 같은 경우에 추정치가 339억 원이나 됩니다. 컨센서스를 307억 원을 큰 폭으로 상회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깜짝 실적과 패키지, 이 반도체 패키지 중심으로 본격적인 성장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덕전자 같은 경우에는 합병 이후에 처음으로 분기 기준 영업이익이 300억 원을 상회하는 컨센서스를 발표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배경으로 먼저 첫 번째, 이 반도체 패키지 호황 및 믹스 효과가 확대된 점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신규 사업인 BGA 고부가 패키지에서 매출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본격적인 정상 가동에 진입을 하면서 적자 축소가 전체 이익 증가로 연결 과정이 있다고 이렇게 판단하고 있죠. 자, 세 번째, 그동안 적자를 보였던 이 연성 PCB와 이 MLB 부문, 여기서 이제 수익 중심의 매출 구조로 전환되었고요. 비용 절감으로 안정적인 이익을 창출하면서 전체 영업이익 증가에 반영된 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원달러 환율 상승도 추가적인 이 영업이익률의 개선을 기여를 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 이 모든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보시면 22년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1,600억 원으로 최고 실적을 예상하는 겁니다. 여기에 이 부분에 대해서 근거가 여기 딱 나와주잖아요. 그쵸? 23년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해서 2배 이상 벌어들일 것으로 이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초기에 전장양 가전, 통신부품 등 요 매출 구성이나 점차 이 전장양 비중이 확대된다. 그리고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 자율주행, 여러분들 자율주행 다 들어보셨죠? 이 전기자동차 생산이 증가할수록 이 고부가 제품, FCBGA 제품에 대한 수요 증가도 높을 것이다. 해외 고객의 선주문을 바탕으로 투자 집행, 그 다음에 추정 매출은 달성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고, 이 FCBGA 사업 같은 경우는 뭐 valuation을 재평가가 지금 현 시점에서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대덕전자 같은 경우에 사업 부문별 영업 실적을 보시면 이 패키지 부분에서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나타나는 걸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21년 같은 경우에는 50%에서 최대 69%까지 이렇게 상승을 나타냈는데 22년 현재 어떠세요? 어때요? 70%에서 75%까지 전년 대비해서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나타나죠. 그래서 연도로 이렇게 보시게 돼도 여러분들 한눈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 패키지 매출, 요 매출 부분도 보시게 되면 숫자 자체만 보더라도 분기별로 굉장히 큰 폭으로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21년 이 패키지 부분에서 총 600억을 벌었으면 22년 같은 경우는 920억 원을 예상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23년 같은 경우에는 1100억 원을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죠. 요 패키지 부분에서만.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도 전년 대비해서 상승하는 폭이 크죠. 그쵸? 전년 총 다 21년 기준으로 영업이익률이 7%에서 13%로 급상승을 해요. 2배 이상. 자, 그래서 이 대덕전자라는 기업 올해 성장 전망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이 매출만 놓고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판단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심텍도 한번 보세요. 오늘 신고가 마찬가지로 대덕전자 마찬가지로 기록을 했죠. 어제 이어서 또 기록하고 엊그저께 이어서 또 신고가를 기록을 한 겁니다. 이 기판 관련 기업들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속적으로 계속 우상향이에요. 내려올 생각 없이 올라갈 생각만 하고 있어요. 심텍 같은 경우에도 1분기 실적 깜짝 실적이라는 보고서가 올라왔어요. 그러면서 목표 주가를 66,000원. 그러면서 22년 1분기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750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391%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크게 증가를 하죠. 그러면서 컨센서스를 680억 원을 상회한 최고 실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매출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40%까지 이렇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는 고성장을 지속 추정한다. 대형 업체를 제외한 국내 중견 이 PCB 및 반도체 패키지 업체 중 최대 실적을 전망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심텍이다.
기판 관련 기업들 보고서를 보면 서로 다 자기가 좋대. 도대체 얼마나 자신 있으면 다 서로 좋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그쵸? 최고 실적 달성, 최고 매출 달성, 다 최고가 들어가요. 그만큼 기판 관련 기업들 다 지금은 좋다는 겁니다. 돈 이렇게 벌어들이고, 그러면서 주가는 올라가지, 투자 참여자분들 돈 벌어가지. 진짜 기판 관련 기업들 때문에 주주분들 함박웃음 짓습니다. 지어요. 자, 그러면 심텍은 어떻게 이렇게 최고 실적을 달성을 했냐, 이 배경을 잠깐 보면 신성장 제품의 매출 증가 및 평균 공급 단가 상승에 기인, 그러면서 이 CSP 모바일량과 AP 영역에서 미들 영역으로의 상향, 또한 SSD 컨트롤러 이 통신 부품 분야로 사업을 다각화했고 틈새 시장을 공략하면서 대형 경쟁사와는 경쟁을 지양했죠. 신성장 분야의 이 SIP 등 설비 투자 진행도 긍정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22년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DDR, DDR5, PC 및 서버 분야에서 전환을 시작하면서 심텍은 이 메모리 모듈과 패키지 영역에서 점유율 1위를 바탕으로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한다. 자, 심텍 사업 부문별을 한번 보시면 모듈 PCB 부문에서 22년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해서 매출이 늘어나는 점, 23년 예상 가이던스도 꾸준하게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기판 관련해서 조금 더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데 MCP와 이 FC, CSP 요 두 부분에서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크게 늘어나는 점 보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GDDR 6 요 부분도 전년 대비해서 큰 폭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심텍 올해 매출 이 기판 관련 보고서를 토대로 보면 다 좋다. 하지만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기 때문에 관심 갖고 계셨던 분들은 조정받을 때나 눌림목 나와주었을 때, 그런 때 한 번쯤 관심을 가져보시고 접근을 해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코리아 서킷도 보면 금요일 기준으로 해서 또다시 이렇게 신고가를 기록을 하죠. 뭐 잡을 새도 없이 계속 올라갑니다. BH도 볼까요? BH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를 또다시 기록을 하죠. 3월 25일 금요일 바닥에서부터 가파르게 이렇게 상승 나와주는 부분 다 체크해 볼 수가 있겠고요. 작년부터였나요? 이 기판 관련 기업들한테 관심이 쏠리면서 주가는 결국 지속 우상향을 나타내죠. 자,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도 기판 관련 쪽으로도 뭐 이렇게 엮이고 있지만, 이 광학 솔루션 부분에서 80%의 주력 매출이 나오다 보니 업종 대비해서 굉장히 저평가로 이렇게 구분이 됐었죠. 그러면서 여기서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와주었고, 원래도 좋았지만 기판 관련으로 또다시 여기서 엮이다 보니 굉장히 가파르게 이렇게 상승 나와주었죠. 사실 LG이노텍 관련해서는 제가 영상에서 자주 언급을 드렸습니다. 최근에 나온 보고서를 토대로 말씀을 드려보면 이 단기와 중장기 모멘텀이 확보가 완료가 되었다. 그러면서 시작된 기판 투자 부분에 이렇게 주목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22년 1분기 같은 경우에 4천억 원 규모의 이 FCBGA 고부가 제품이죠. 고부가 패키지. 요거 투자 발표를 하게 되면서 이 네트워크 시장을 타겟으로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전장, 서버향 시장에 진입을 하는 것이 목표다. 23년 같은 경우는 샘플 출시를 시작으로 본격 양산 시작을 했고, 이제 시점은 24년 상반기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전사 매출 규모 고려 시에 이 BGA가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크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나 매우 높은 수익성을 보이는 제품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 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유의미한 수익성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그럼에도 이 이노텍의 포인트를 보시면 고객사 내 점유율 확대, 이 동사의 고객사 내 점유율 확대에 주목해 볼 수가 있는데요. 21년 경쟁사 수율 및 양상 이슈가 이렇게 발생하면서 고객사 내 동사 지위 재평가, 경쟁사와는 연간 4배가 넘는 캐파 규모 차이도 재평가 요인으로 이렇게 작용한다. 이는 이제 아이폰의 고부가 카메라 모듈, 요거의 점유율 확대로 연결되고 있으며 이러한 기조는 더욱 강화될 전망. 결국에는 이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 사업부의 역대 최대 실적을 이렇게 전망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이 XR과 VR 등, 그 다음에 웨어러블 디바이스와 애플카, 요 부분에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우리 미래산업 먹거리로 이 메타버스 관련 이야기 자주 접하시죠? 저도 뉴스나 기사 보면 꼭 한번 듣거나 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요즘 TV 보실 때 광고 같은 거 보시면 메타버스 캐릭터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미래지향적인 산업의 필수 제품인 이 BGA, 이 고부가 패키지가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 가상현실 관련해서는 이 VR, XR 기기, 그리고 자율주행 차량에 반드시 필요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애플카 이슈에 또 긍정적인 부분이 있죠. 자, 최근 나온 기사를 보시게 되면 애플카에 한국산 반도체 기판 들어간다고 하는데 삼성전기, LG이노텍, 애플카 덕보나라는 기사가 나왔었고요. 이 애플카 같은 경우에는 국내외 투자자 사이에서 꾸준히 관심을 받는 주제였죠. 특히 16년부터 이 애플 측이 자율주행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을 공식적으로 이렇게 인정을 하게 되면서 애플의 신성장 동력으로 거론되기 시작했다. 개발 과정이나 정확한 판매 시작 이런 거는 아직 정확하게 발표가 된 점이 없는데 애플 전문 애널리스트와 매체 등이 관련 내용으로 지속 언급을 하고 있죠. 최근에는 애플이 자율주행 필수 부품인 차세대, 제가 말씀드렸던 이 FCBGA, 이 공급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국내 기업들과 물밑 작업을 진행 중, 그러면서 국내 매체를 통하면서 이렇게 보도가 이슈가 되었죠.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협력사로 이렇게 낙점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받는 기업이다. 자, 이 기사에는 또 이런 좋은 내용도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이 FCBGA가 정확하게 뭔지 여기에 나와 있어요. 반도체 패키지 기판 중 만들기 가장 어려운 제품. 그러면서 반도체와 기판을 직접 붙이는 플립 칩 방식으로 반도체와 기판을 연결해서 격자 형태로 배치하는 제품이다. 설명을 다 해줍니다. 정보 처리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 그리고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등 부가가치가 높은 기술을 구현하는데 주로 활용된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 기판 관련 기업들이 작년부터 올해까지 계속 주가가 좋은 이유가 이런 부분이에요. 만들기 어려운 제품, 그쵸? 그러면서 이 AI 자율주행 등은 향후 수요가 꾸준히 늘어날 공산이 크다. 현재 주가가 대체로 다 신고가를 달성하거나 비싸다고 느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AI, 미래지향적이죠. 자율주행, 미래지향적이잖아요. 그러면은 꾸준한 수요가 늘어날 공산이 크다. 결국에는 계속해서 수요와 공급은 늘어난다. 그러니까 기판 관련 기업들이 주가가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거 내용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이해하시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하기를 이 애플카 협력사로 채택될 확률이 높다고 평가받는 대표적인 기업이 삼성전기다. 지금까지 휴대전화, TV 등 전자기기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필수 제품이 적층 세라믹 이 콘덴서, 요게 삼성전기의 대표 상품인데요. 하지만 최근에는 이 BGA 사업을 공격적으로 키우고 있다. 이 경현성 회로기판, 무선통신 모듈 등과 성과를 부진하던 이 사업을 정리하고서 이 제품을 지금 만든다. 이거에 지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거잖아요. 삼성전기도. 이런 제품들 축소를 하고 이 제품을 지금 공격적으로 이렇게 키운다잖아요. 그러면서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이제 12월이었죠. 이 BGA 제품을 생산설비 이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베트남 생산법인에 23년까지 8억 5천만 달러를 투자하기로 결정했다. 이 FCBGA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이라는 점도 돋보인다. 그러면서 애플과 애플카의 이 제작에 참여할 가능성이 크다고 이렇게 평가받고 있죠. 삼성전기가. 마찬가지로 이노텍 같은 경우에도 이 애플의 아이폰용 카메라 모듈을 지속적으로 공급하면서 유력한 후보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폰 새 모델이 나올 때마다 수혜주로 언급이 돼요. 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이 전체 매출이 애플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16년도에는 37%에서 21년 75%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그만큼 신뢰관계를 따졌을 때는 뭐 타기업에서 뭐 비집고 들어갈 수 없는 뭐 그런 신뢰관계가 있겠죠. 뭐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만큼 이 BGA에 관한 지금 국내 시장이나 이 글로벌 시장은 굉장히 지금 주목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아직 생산을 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조직을 새로 만들면서 올해 2월에 열린 이사회에서 생산시설 구축에 4,130억 원을 투자하기로 이렇게 결의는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리스크로 조금 작용할 수도 있지만, 결국에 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후발주자긴 후발주자지만 기존에 이 system in package와 antenna in package 등 이 FCBGA와 양산 공정 과정이 80%가량 유사하대요. 그러면 차세대 반도체 기판에서 1위를 기록하고 있는 양산체제를 순조롭게 이렇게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에는 여기 증권가 이 애널도 얘기를 하네요. 애플카가 시장에 나온다면 이노텍이 최대 수혜자가 될 전망이다. 자, 다른 기사도 한번 볼게요. 주가도 오르고 배당도 빵빵. LG이노텍 주주 함박웃음. LG이노텍이 한 주당 배당금을 3,000원의 배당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3월 23일 46기 정기주주총회를 열면서 배당 규모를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여러모로 LG이노텍이 참 많이 도움을 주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3,000원씩 받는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LG이노텍까지 제가 설명을 드려봤고, 결국에는 우리 LG이노텍, 뭐 대덕전자, 인터플렉스, 뭐 코리아서키트, 뭐 심텍 계속 연달아서 이렇게 신고가 기록을 해주면서 올해는 더 좋은 시세가 이렇게 나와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판 관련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23일 유튜브 무료 추천주로 그린케미칼이라는 종목 소개를 해드렸죠. 추천 사유를 보시면 탄소 배출권 관련주로 의미 있는 거래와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이렇게 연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가격 전략 제가 깔끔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었죠. 자, 차트를 보시면 금요일 10,350원에 이렇게 마무리를 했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 나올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가격 제시를 10,100원으로 이렇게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 매수 가격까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접근을 하신 분들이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현재 10,350원에서도 충분히 분할 매수 관점이라면 10,300원 또는 10,200원 부근에서는 한 번쯤은 이렇게 접근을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거든요. 대체적으로 이렇게 의미 있는 거래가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들어왔고, 그리고 이틀 동안, 2거래일 동안 거래가 이렇게 빠지게 되었지만 거래량은 거의 흔적이 없어요. 나간 흔적이 없다. 여기는 들어왔는데 여기는 나간 흔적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2차적으로 상승 노려볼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이 종목과 이제 유사한 패턴으로 제가 국전약품을 이렇게 토대로 말씀을 드려보면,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의미있게 이렇게 거래가 실리게 되었죠. 그런데 이 거래일 정도 이렇게 쉬었지만 거래량은 나간 게 없다. 그러면서 2차 상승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 그러면서 국전약품 제가 이거 추천드린 이후로 20%까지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었던 종목인데, 마찬가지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해보시라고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린케미칼도 마찬가지예요. 바닥에서 이렇게 나오고 의미있게 거래 실리고 장대 양봉 연출했고, 하지만 거래대금은 빠진 게 없다. 그래서 이거는 2차적으로 상승 노려볼 만한 종목이다. 혹여 이 그린케미칼이라는 종목 여러분들 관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단기적인 성향 가지고 계신 분들, 뭐 스윙이나 뭐 이렇게 좀 느리게 가는 종목 말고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만한 종목으로 이렇게 그린케미칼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LG이노텍, 대덕전자 위주로 설명을 드리면서 올해 이 BGA 관련한 기판 관련 기업들 주가 상승이 이렇게 신고가를 계속해서 나타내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죠. 마지막으로는 3월 유튜브 무료 추천 종목들이 현재 시세가 어떻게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을 해보는 시간을 갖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3월 초였죠. 3월 3일 우리 때 사실 그 러시아 전쟁, 우크라이나 뭐 해가지고 뭐 얘기가 많았잖아요. 그러면서 주가가 국내 시장이 굉장히 좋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디오와 아프리카라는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스윙 종목으로 좀 안전하게 어퍼컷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러면서 추천을 드린 이후로 10%대 상승, 그 다음에 11%대 상승 이렇게 나와주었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3월 4일 국전약품, 이 종목 제가 앞전에 설명을 드렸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2%의 상승까지 나타냈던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이렇게 의미 있는 시세가 거래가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까지 이렇게 의미 있게 나타내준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거는 충분히 2차 상승, 3차 상승 노려볼 만한 종목이다. 이틀간 이렇게 휴식이 있었지만 거래량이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노려볼 만하다. 그 이후에 3차 상승까지 나와주면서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약 20%대 상승, 20%대 수익 이렇게 챙겨 가셨을 겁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다음은 이 뉴라는 종목 4%대 수익 챙겨 가셨을 거고, 약수익이지만 4%대 이거 누가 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리고 다음은 피코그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면서 20%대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에서부터 거래대금 터졌죠. 2차 상승 나와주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추천드린 날은 이날이에요. 여기서 잡고 들어가서 2차 상승까지 나와서 여기서 수익 챙기신 겁니다. 왜냐? 거래대금이 빠진 게 없는데 충분히 상승 한 번 더 나와줄 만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린 거예요. 이 피코그램이라는 기업은 원래 정수기 필터 관련해서 이런 엮여있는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인데, 이 당시에 이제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뭐 원전, 뭐 체르노빌 원전, 뭐 폭파 뭐 이런 기사가 이렇게 나오면서 관련 종목으로 이렇게 주목을 받았어요. 왜냐면 얘네가 이 필터 관련 쪽으로 이렇게 엮이다 보니까 방산 필터, 이 방사능 필터죠. 이 방사능 필터 관련으로 엮이면서 이렇게 주가 갑자기 급등을 나타내 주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10일 바이오니아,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3차 매수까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어요. 1차 매수 43,000원, 2차 매수 42,000원, 3차, 마지막 3차 매수 41,000원. 그 이후에 3차 매수까지 진행이 가능하셨고요. 그러면서 8%대 이렇게 수익 챙겨 가셨을 겁니다. 그리고 3월 15일 이노텍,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디오와 아프리카를 언급을 드리면서 어퍼컷을 이렇게 스윙 종목으로 가져가는 종목이다. 그러면서 직장인분들, 뭐 초보자분들 쉽게 접근해 보실 수 있을 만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34만 5천원, 6천원대에서는 접근을 해보셔라 말씀을 드린 이후에 18%대 상승까지 나와줍니다. 그런데 이게 최근에 기판 관련 쪽으로도 이렇게 엮이면서 주가는 급속도로 이렇게 올라가죠. 요거는 제가 앞전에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15일날 비트나인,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말씀드린 이후에 급등 나와주면서 9%대 상승 수익 다 챙겨 가셨을 거고요. GS건설, 지오엘리먼트 같은 경우는 현재 진행 중에 있지만 약수익권 이렇게 챙겨 가셨을 텐데, 지오엘리먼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의미 있는 시세가 이렇게 나와준 이후에 이렇게 지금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거래대금은 아직 그렇게 뭐 크게 움직임이 없다. 그래서 충분히 한 번 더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조금 더 진행을 지켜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러셀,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추천드린 이후에 약 10%대 상승이 나와주었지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여기서 의미 있는 거래가 터져주면서 의미 있는 장대 양봉 연출을 했죠. 그러면서 하루 정도는 이렇게 쉬어가는 모습, 그리고 2차 상승이 나와주었지만 저는 여기서 사실 속지 않았어요. 왜냐면 거래대금이 아직 이렇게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3차 상승을 한번 노려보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후에 그 영상을 이때 말씀을 드린 이후에 다음날 바로 상승이 나와주잖아요. 물론 지금 더 이만큼 간 부분도 있지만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여기까지 이렇게 챙겨 가셨을 거예요. 다시 여기까지 이렇게 챙겨 가셨을 거예요. 그러면서 11%대 상승 여러분들 챙겨 가셨을 겁니다. 대체적으로 제가 3월에 추천드린 무료 추천 종목들이 수익률이 어마어마하죠. 사실. 응? 이거 물론 이거 우리넷이나 조이시티 같은 요런 수익률 뭐 3% 이렇게 손절이 있었지만 그거에 비해서 이런 수익률 여러분들 챙겨 가셨을 거, 이런 거 혼자서 이렇게 챙겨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렵잖아요, 사실. 그래서 제가 무료 추천 종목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 드렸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종목들 막 드리지 않아요. 우리넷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날 의미있게 거래가 터져주면서 여기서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바닥으로 해서 시세는 그대로 반납을 했지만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행여라도 제 영상 보고 물리셨다면 여기서 다시 해서 수익 올라가셨을 겁니다. 이처럼 다시 올라올 종목들을 드리지 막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럼에도 손절은 했지만 현재는 이렇게 시세 챙겨서 수익 가져가셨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싶고요. 그린케미칼도 아직은 좀 제시해드린 가격대가 오진 않았지만 여러분들 시장이 지금 좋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10,200원, 10,300원 부분에서는 한번 좀 체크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한번은 접근을 해보셔도 괜찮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 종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적 성향 굉장히 승률 좋아요. 그래서 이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2차 상승 나와줄만 하니까 여러분들 이 그린케미칼 한번 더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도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영상 지속 시청하신 분들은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 수익 실현 잘 해나가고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좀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실현을 하셨는지 좀 댓글이라도 좀 이렇게 부탁드리겠고요. 저 혼자 영상으로 아무리 이렇게 떠들고 해봐야 저 혼자 수익 내면 뭐예요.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 그쵸? 혹여 지금이라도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무료 추천 종목 드리니까 확인해 보셔서 정보도 얻어가시고 궁금하셨던 부분도 해소해 가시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무튼 오늘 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급등신호였습니다.